자, 우편, 이 부조합장 우편물 정말 이거 내가 지금까지 설명했지만 이걸 일일이 답시 또 얘기하는 게 지금 입 아픈데요. 진짜 몇 가지만 얘기했습니다. 이게 지금 뭐 예비비가 2,300억이라는 건 정말 전혀 사실 아닙니다. 우리가 2,300억 있으면 이렇게 고민도 안 합니다. 고민도. 응? 아니 2,300인데 저기 이제 뭐야 삼성이 2,500억을 요구하는데 200억만 깎으면 우리는 뭐 조합원 부담금 없이 그냥, 응? 공사 중단 없이 잘 가겠네요. 내가 지난번에 설명했지만 진짜 아까 상가에서 200억, 300억 추가 이익 내고 어디서 이익 내가지고 예비비 합쳐서 다 긁어 모으니까 지금 1,100억 여유 있어요. 공사비로 더 줄 수 있는 게 조합원 부담금 없이. 응? 자, 그런데 도대체 2,300억 예비비로 있고 이거를 조합장이 자기가 부조합장 해임되면 이 조합장이 다 낭비해버리고 2,300억을 다 소진해버리면 우리는 몇천억 손해 아니냐, 지금 이 얘기거든요. 이거 고소할 겁니다. 이제는 용서 안 해요. 부조합장이든 누구든. 정말 이거 사실 아닌 걸 그냥 찍 써서 보내면 조합원들이 헷갈리죠. 이거 사실 아닙니다. 지금 1,100억 정도 다 긁어 모으면 여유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조합장이 협상한다고 내가 협상을 도운다고 1,100억 다 주다는 거 아니에요. 진짜로 법대로 제대로 계산해서 한국감정원 다 감정 받아서 검증해서, 그리고 이게 1,100억이 넘어가면 이제 우리는 머리 때려지고 골 때리겠지만 조합장은 이제 수술 그만돼야 되고, 그렇게 했더니 뭐 예를 들어서 거기서 한국감정원 감정했더니 500억이다 300억, 그러면 300억 주죠. 왜 1,100억 다 줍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조합장이 조합의 업무를, 부조합장의 업무를 방해했답니다. 자, 정말 이것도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이고요. 조합의 상근 직원을 지원을 요청했는데 안 해줬다고 해요. 조합의 상근 직원 누구를 지원을 요청했죠? 그런 적이 없습니다. 이것도 고소할 겁니다. 그 다음에 CM사에서 협조를 요청했는데 거부했다. 이거는 맞아요. 그런데 조합장이 거부한 게 아니죠. 이정무 씨. CM사 대표가 거절했죠. CM사 단장이 거절했죠. 왜 거절했나요? 아니, 당신이 우리 회사를 거짓 취급했고 허접한 회사로 취급했고 우리 대표이사를 고소하고 자르겠다고 한 사람인데 왜 내가 당신 그렇게 능력 있다면서 당신이 혼자 해야지. 우리 같이 고소하고 자르겠다라고 능력도 안 되는 회사를 왜 내가 당신한테 이런 업무를 지원해야 됩니까? 라고 이네들이 거부한 거예요. 어? 이걸 조합장이 한다고 듣지 않습니다.
근데 이게 조합장이 못하겠다. 응? 그리고 조합장을 통해서만 회의하라고 그랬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지만. 이거를 편지를 찍 보내면 조합원 여러분 이제 믿지 마세요. 이런 말은. 응? 자, 향후 원별이 나아갈 방향 이거 한번 보세요. 응? 이 121동 304호를 회복하여 이를 스카이 라운지에서 조성하는 거 현재 시점에 가능합니다. 해놨어요. 내가 지난번에 4월 22일 날 조합장한테 공문으로 보낸 거 뭐라고 돼 있었죠? 부조합장이. 제가 조합장에 선출되었으면 이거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조합장 아니기 때문에 못합니다라고 분명히 4월 22일 날 자기가 답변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잘리려고 하니까 아, 내가 자르면 이거 또 이제 최근 지금 9월 달에 와서는 내가 부조합장 해임되면 이건 누가 합니까? 라고 지금에 다시 이제 또 이거를 자기가 하겠다라고 지금 하는 거예요. 응? <coughs> 자, 좋아요. 그런데 여기도 얘기하냐. 준공 후에 즉시 착공이 가능하다. 이제는 지금 준공이 늦어지니까 도저히 안 된다는 거 이제 인정을 해요. 예? 인정을 해. 그래서 내가 지난번 설명했잖아요. 입주 이후에 입주 대표회에서 이거 한다고 이정무 씨가 얘기했었다고. 자, 그러면 지금도 가능하다라고 지금 어제 보낸 편지가 이렇게 썼어요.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총회 자기가 열어서 총회가 통과되고 된다는 보장도 없지만 그 다음에 관리처분 변경 총회를 해서 이거 통과되고 그 다음에 그 사이에 이제 이 조합이나 이 해당 네 세대는 소송을 할 거고 이 소송의 확정 판결까지는 6년 이상 간다는 건 너무나 뻔한데 6년 이상 확정 판결 받기 전까지는 절대로 인허가가 나지 않고 아예 허가 자체가 안 나요. 조합원 아파트를 쪽수로 사람 총에서 쪽수로 뺏어버렸는데 그것 때문에 소송이 다투고 있는데 이거를 허가를 내준다? 조합원 집에다가 스카이 라운지를 꾸미겠다는데 6년 소송 끝날 때까지 이 허가 안 나요, 허가가. 그런데 지금은 준공하면 내년에 1년 뒤에 즉각 착공한다고 그러잖아요. 어? 그리고 스카이 라운지를 조성하면 대한민국 최고 단지로 자기명이 할 수 있다? 이런 거 믿지 마십시오.